네, 리플레이 피드백 보내주신 분은 5시 저그고요. 상대는 11시 프로토스네요. 일단 저그 유저답게 아주 매너가 좋게 인사를 하지만 반대로 토스 유저 인성답게 인사를 받아주지 않네요. 인사를 받아주지 않고, 자, 일단 저그는 선모 출발. 근데 이게 선모 출발이 제가 몇 번 해보니까 토스전에서는 그렇게 막 좋다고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뭐 앞마당 견제 안 당하고 압박 주고 시작한다고 한다고 생각하면은, 자, 그렇죠. 이렇게, 근데 굉장히 상대가 좀 막 보호막 충전소까지 뽑고 관문 두 개 짓고 좀 과하게 수비를 했는데, 이거면은 적어도 뭐 나쁘진 않죠. 이 사도만 수비를 잘 해낸다면은. 자, 그러면서 발업 누르고 있고. 근데 이런 식으로 저그가 좀 변수를 두는 플레이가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이렇게 16못 하는 거 좋아요. 네, 트리플이 살짝 늦는 건 아쉽네요. 지금 돈이 남을 때 트리플, 네, 좀 더 일찍 가져가줬으면은 뭐 좋겠지만 지금이라도 가져가주면은 또 좋죠. 그래서 상대의 쉴드 배터리 두 개 다 공허 포격기까지. 자, 그러면서 정찰을 통해서 이중 관문 간 거 받고 재련소 올리는 것까지 확인했어요, 저그는.
공격받고 있어.
자, 그러면서 포촉 지어주고 맹독 둥지. 일단 체제는 링링으로 가신 것 같고요. 근데 요즘 저는 링링을 가지 않는 이유가 집정관의 견제가 너무 빡세서 링링으로 막기에는 빡세서 바퀴를 가고 있는 편이고요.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근데 링링이 개인적으로 게임 풀어나가는 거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제 맹독충으로 견제하기도 쉽고 토스 견제하기도 쉽고 더 잘 찔 수 있기 때문에 링링을 하면은. 자, 그러면서 이렇게 공허 포격기 몰아내고, 아까 3멀티 1벌레 붙는 게 살짝 느린 게 아쉽네요. 여기서 저글링이 말고 이게 이제 저글링을 한 타이밍 찍어서 좀 멀티를 취소시키겠다, 약간 이런 의도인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근데 그게 나쁜 판단 아닌 게, 상황으로만 봐서는 지금 토스가 공허 포격기밖에 없고, 일단 저글링 이거 나오면은, 근데 이게 약간 그게 있네요. 좀 타이밍이, 저글링 찍는 타이밍이 좀 느린 게 아쉽네요. 이미 멀티를 좀 취소를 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약간 링링을 하실 때는 저글링 업그레이드, 01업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서는 01업 업그레이드가 안 된 게 아쉽고요. 여기서 1벌레를 좀 빨리 눌러줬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약간 저글링 버린 건 아쉽네요. 저글링 좀 살짝 깨보려 했지만 손해를 좀 봤고, 여기서 이제 일벌레 쭉쭉 눌러야죠. 아, 여기서 저글링 흘린 거 아니죠. 저글링이 이게 그래도 이게 일벌레를 찍지 않은 저글링이기 때문에, 일벌레를 찍지 않고 찍은 저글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애들이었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못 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 기울었죠, 토스한테. 지금 일꾼 보면 토스가 더 많을 거예요. 아, 아니네요. 아, 그래도 뭐 토스가 비슷하다, 이것만으로도 좀 불리하거든요. 방금 이렇게 찍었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저글링 이제 링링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02업이거든요. 02업. 왜냐? 02업을 찍게 되면은 맹독충이 탐사정을 한 방에 죽이기 때문에. 하지만 업그레이드가 너무 느린 점, 업링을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01업이 돼야 이제 좀 지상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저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일단 3멀티를 좀 펴야죠. 어쩔 수 없이 3멀티 좀 펴주면서 토스가 조급함을 느끼게 해주거나 그렇게 해줘야 되고, 일단은 계속 정찰을 통해서 토스가 아직은 공허포격기 위주, 고위사가 이제 나왔다는 점을 봐서 일단 좀 견제가 빡세게 이제 원심거리 업그레이드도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좀 링링으로 휘두르면은 어땠을까. 지금 파수기 이거 앞마당에 하나 있는데 상대가 반응 못하면은 뭐 뚫는 거고, 반응한다 해도 좀 약간 뺐다가 다시 앞마당을 털도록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거 재련소 두 개를 돌리네요. 단단하겠는데? 자, 그래서 12시, 그렇죠. 이런 플레이가 굉장히 좋고요. 근데 이런 플레이가 한두 번 막힌다고 해서 그만두면 안 되고 진짜 계속 해야 돼요. 계속. 진짜로. 이렇게 한번 좀 허무하게 막혔잖아요. 근데 계속 돌려야 돼요. 포기하지 않고. 근데 너무 이득 없이 돌리면은 좋진 않겠죠. 방금같이 근데 방금은 맹독충이 한 두세 마리만 더 있어도 광전사 다 죽일 수 있는 각인데 맹독충이 좀 적은 게 아쉬웠고요. 5마리로 한 게 아쉬웠고. 자, 맹독충이 살짝 적은 게 아쉬운데 역시 이게 초반에 초반에 일꾼이 늦게 붙어가지고 아쉬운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도 링링업이 잘 안 돼 있고, 네, 업그레이드가 좀 안 된 거 아쉽고, 아무래도 초반에 그 불리한 게 쌓여있다 보니까 이렇게 병력 조금씩 흘리는 것도 아쉽고요.
게다가 히드라 발업이 안 돼 있는데요? 그죠? 그렇죠. 발업이 이제 찍혔기 때문에 약간 이제 초반에 그 불리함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불리함을 극복하려면은 좀 일꾼 테러를 하던지 해야 되는데 상대 토스도 수비가 좋네요. 수비가 좋고 이렇게 추가 멀티 좀 저지하고 해야 되는데 인구수 보면은 토스가 오히려 더 많고요. 아무래도 업그레이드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좀 견제할 때 힘이 안 들어가죠. 맹독충으로 좀 일꾼 털 수 있으면 좋은데. 자, 이러면서 지금은 계속 그 좀 링링으로 견제를 해주거나 정면 싸움에서 아예 대승을 거둬야 되는데, 상대 집정관이죠. 아, 근데 오히려 상대가 고위기사를 섞지 않아서, 자, 그래서 이런 싸움, 상대가 고위기사를 아예 안 뽑는 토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그가 계속 이득을 보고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토스가 자원을 너무 잘 먹고 있어가지고, 게다가 죽은 거는 광전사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막 완전 유리하다라고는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집정관을 좀 죽여야, 가스 유닛을 소모시켜야 이제 효과가 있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토스는 자원을 지금 아껴놓고 있는 거예요. 어떤 걸 찍을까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러면서 로공 가면서 이제 불멸자를 이제 찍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토스가 입구 안 막고 있잖아요. 좀 약간 링을 돌리는 플레이, 링링. 이래서 링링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계속 병력을 돌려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솔직히 링 빼가지고 만약에 여기 보내놨다 그러면은 이득을 좀 받겠죠. 그런 플레이가 중요한 것 같고. 아, 가시지옥을 갔는데 여기서는 뭔가 가시지옥보다는 좀 더 링링, 히링링 체제에서 이득을 더 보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뭐 가시지옥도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링링으로 좀 더 이득을 봐야지 이게 힘싸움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너무 토스가 자원을 잘 먹고 있어가지고 가시지옥을 가더라도 약간 힘싸움이 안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러면서 여기서 진짜 차라리, 아, 근데 여기서 빈집을 가는 판단도 좀 애매한 게 토스 병력이 이미 앞마당까지 와버려가지고. 아, 여기서 고위기사는 굉장히 잘 줄였고요. 고위기사는 굉장히 잘 줄였지만 지금 보면 자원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이 병력도 잡는데 좀 힘들 거거든요. 집정관이 6마리나 있어서. 자, 그래서 가시지옥까지. 아, 여기서 전투는 정말 좋았는데, 여기서 끝나지 말고 더 들어가서 토스의 멀티를 부순다든지 일꾼을 잡는다든지 약간 그런 플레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서로 소모전만 했잖아요. 그러면은 저그 입장에서는 전투를 좀 유리하게 가져가긴 했지만 게임이 이긴 건 아니죠. 지금 보시면 인구수 비슷하고 오히려 토스가 자원이 훨씬 많거든요. 게다가 고위기사까지. 근데 폭풍 없애고 다 그냥 집정관으로 갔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네. 근데 저그도 자원을 잘 먹고 있긴 하지만 토스도 자원을 잘 먹고 있고, 근데 여기서 저그가 싸움을 좀 더 여기서 좀만 더 끌고 가면은 괜찮겠는데요? 근데 군락이 아닌 건 아쉽네요. 이제 가시지옥 이 업그레이드, 적응형 발톱 진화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훨씬 더 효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 업그레이드가 좀 이 업그레이드까지 좀 했으면 좋겠네요. 아니, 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좀 전투를 완전 잘못해버렸네요. 제가 이제 아까 같은 전투가 계속 일어났으면은 저그한테 상황이 넘어갈 거다라고 말을 했지만 이런 식으로 가시지옥 다 죽어버리면은 소용없죠. 약간 너무 좀 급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천천히 가시지옥 박아주면서 이러면서 광전사 돌리기까지 당해버리면은 이제 저그 자원은 피해를 입는데 토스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은 초반에 약간 그 자원의 불리함이 이제 중후반까지 가서 솔직히 토스가 고위기사도 잘 안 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좀 아쉬웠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전투에서 좀 급하게 싸운 점 조금 천천히 슬로우 다운 할 필요가 있었고, 또 아니 근데 전투 자체는 저그가 굉장히 잘해서 손실자원, 뭐야, 저그가 더 많네. 하여튼 토스의 좀 멀티 견제, 링링의 장점을 살리지 못했다 라고 피드백을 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